네, 디모데전서 읽으실 차례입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 서신입니다. 신약에 많은 서신들이 있는데 바울 서신의 제목은 편지를 받는 사람들, 수신자라 그랬고, 나머지 공동서신, 요한 1서, 베드로전서, 이거는 요한이 쓴, 베드로가 쓴, 그러니까 발신자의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울 서신은 전부 다 바울 서신이 많기 때문에 수신자의 이름으로 되어 있고요. 로마서에서 시작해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까지는 편지를 받는 쪽이 교회입니다. 로마 교회, 고린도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그런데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빌레몬서까지는 개인이죠. 개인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요 네 개가 개인에게 보낸 편지가 한 묶음으로 되어 있고, 그 중에서 세 개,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는 목회서신이라고 말합니다. 목회자로서 후계자인 디모데와 디도에게 교회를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세워갈 것을 구체적인 가르침을 주는 교회를 세우기 위한 목회 실습에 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목회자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교회를 알고 교회를 섬겨갈 것인가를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이 담겨 있습니다. 디모데는, 수신자인 디모데는 바울의 믿음의 아들이죠. 교회의 후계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디모데에게 교회를 세우기 위한 지침서를 주는데 1장에 보면은 바울의 자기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면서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고 한 은혜의 기초에서 자신의 목회직을 말하고 있고, 자신이 받은 은혜의 기초에서 목회를 어떻게 해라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1장 19절에 보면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섬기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게 믿음만이 아니라 착한 양심, 세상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선한 일, 공동선이라고 하는 두 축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이 목회 서신들은 신앙적인 중심을 잘 유지하면서도 이 세속이라는 사회에서 어떻게 기여하면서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구체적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2장은 예배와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남자, 여자에 대한 말도 있고요. 중보기도를 할 때에 2절에 보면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당시의 임금, 오늘날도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성경의 권면입니다. 그 목적은 성경은 그렇게 이 세속 정치 지도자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정치를 잘하면 우리나라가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이런 것보다는 정치적으로 편안하면, 나라가 평안하면 우리가 신앙에 잘 집중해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될 것이다. 우리가 고요하게 평안하게 소중한 일에 집중하고 살 수 있을 것이다. 믿음 생활하고 선한 일을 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권면. 그래서 더욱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3장은 교회 지도자의 자격, 감독, 집사 이렇게 나오는데, 요즘에 나오는 목회자, 장로, 집사하고 정확하게 이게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포괄적으로 교회의 지도자가 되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하나하나 세세하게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목회자를 세운다든지 장로님을 또 선출한다든지 할 때에 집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을 주로 공부하고 거기에 지침을 따라서 교회의 일꾼들을 세우게 됩니다. 3장 14절 15절은 이 디모데전서 전체의 주제 그리고 편지를 쓴 상황에 대한 이 편지가 어떤 편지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글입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지금 바울은 로마에 있고 디모데는 에베소에 있습니다. 속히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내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그랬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방문해서 직접 가르침을 주면 좋겠지만 못 갈 수도 있으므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일단은 편지를 쓴다라고 쓰는 편지입니다. 그때 이후에 바울은 에베소에 다시 못 갔고요. 이 편지가 남아서 우리에게 성경이 되고 교회를 세워가는 귀중한 지침이 되는 걸 볼 때에 이 역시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라고 교회가 어떤 곳인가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4장에서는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성경 연구와 가르치는 일에 계속 열심히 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고, 5장에는 교회의 각 계층의 다양한 사람들을 연세 드신 분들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권면하라 하는 말이 나오고, 여기서 과부라는 말이 나옵니다. 오늘날 권사님하고 비슷하기도 하지만 평생을 주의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었고 이제 연세가 들어서 혼자가 되어서 교회가 지원하면서 존중하고 지원하면서 재정적으로 도와드리면서 모시는 교회의 어른들, 여성 어른들을 과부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6장에 가면은 계속해서 현실적인 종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라는 말이 나오고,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말씀, 구체적인 권면들을 잘 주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서 천천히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되고 어떤 교회를 우리가 함께 세워가야 할지 하나님 안에서 은혜 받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